다음 수업 뭐지?
시작하나 봐.
미술!
미술이야?
뜯어? 신아 뜯어? 아니, 이따가 먹고. 안녕하세요.
자, 반장 인사.
네. 자, 차렷! 선생님께 경례.
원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나는 여러분의 미술 수업을 담당할 손채영 선생님이라고 해. 아까 1교시 수업 지루하진 않았어요?
지루했어요.
아, 그랬구나.
안 지루했어요.
선생님 질문 있어요. 선생님도 상점 주세요?
당연하지. 여기 이만큼이나 있다고.
아, 그래요?
미술은 잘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보는 안목과 그런 평가하는 능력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부터 선생님이 보여주는 작품을 보고 다 이렇게 감상평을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첫 번째 사진 보여줄게요.
네, 선생님.
띠링! 이 사진을 보고 드는 뭔가의 생각이나 감상평 뭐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축구.
맞죠? 축구.
사진 속에서부터 정신없고 산만한 게 마치 우리 반 같다.
오.
좀 안 주세요.
<laughs> 좀 더 분발하길 바래요. 자, 다음 사진 보여줄게요.
네.
짜란.
와우.
와우.
저 가운데에서 케이크 들고 있는 사람이 너무 빛이 나서 다른 게 안 보여요, 선생님.
전 모르는 사람인데.
이 선생님한테 그런 거 안
<laughs>
꿀린이에요.
통해.
선생님.
네? 무슨 그림이죠?
쥐예요, 쥐?
아니, 저 사진에 대한 감상이잖아요. 자세히 보시면 옆에 후광도 있거든요.
안 돼요.
이상하게 그린 거야, 너.
선생님, 제가 해볼게요.
네, 나연 친구.
저 사진은 마치 원스가 보고 싶은 트와이스의 마음을 담은 캔디봉 같습니다.
오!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선생님의 포인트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조금만. 선생님, 저요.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예쁘니.
저 사진.
아, 지호 친구는 너무 애처로워서 주무셨어요.
어? 저거 우리 미래야?
우리의 미래 같아요.
미래?
우리 미래는 진짜.
우리의 미래 같아요.
어려워요?
선생님은 거기 안에서 누가 제일 예뻐 보여요?
MINA 친구.
우리의 5년 뒤의 모습인 것 같은데 변하지 않은 우정.
뭐라고?
Chaeyoung 쌤, 되게 예쁜 딸기처럼 생겼어요.
그런 거 Chaeyoung 선생님 안 좋아해.
그래요, 저는.